반갑습니다. 1월 14일 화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재등재 상품으로 다시 10개체를 준비해봤습니다. 어제는 하나만 거래되고 또 홈 방문하신 분들이 와주셔서 또 구입해 가시고 그러셨네요. 자, 재등재 상품이기 때문에 가격은 좀 더 할인해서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자, 일명 목포서반으로 많은 애란인들에게 단엽서반으로서 고가의 난초로 사랑받다가 유달산으로 명명된 개체죠. 자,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한 전진 1초 개체입니다. 입장수가 7장이에요. 7장 세어보니까 자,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유달산 특유의 이렇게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전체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고, 자, 옆육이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지금 서반 무늬도 잘 들어있고 초상엽까지도 아주 단단한 기백이 느껴지는 유달산. 네. 전진 1촉 7장에 또 핑크빛으로 올라오는 신화의 특징이 있죠. 길이 12에 잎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유달산 전진 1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으로 많고 마디도 있고 배양 상태 전체 깔끔한 긴 뿌리로 아주 상태 좋습니다. 자, 자마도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는 유달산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유달산의 신화는 이렇게 핑크빛으로 올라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종자 추천드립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고창산지 조성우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난초입니다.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하고 무늬 발색이 극항발색으로 아주 예쁜 전진 세척 개체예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뿌리 벌브 상태도 아주 좋고요. 전진 세척 개체로서 때감이 정말 예쁩니다.
전진 기준 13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극황발색 송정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송정 전진 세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자, 건강하고 또 깔끔하고 벌브 상태도 탱글탱글 아주 좋습니다. 자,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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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브도 아주 좋고 무엇보다도 또 색감이 아주 예쁜 극황발색의 송정 전진 세쪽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그 이름만큼이나 아주 멋진 황태자입니다. 자, 황태자, 전남 함평산지 장상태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극황색 중투호로 광엽의 중수엽으로 녹녹색 모자를 아주 깊게 눌러쓴 아주 극황발색으로 색대비도 좋은 아주 멋진 중투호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엽외품으로도 손색이 없지만 꽃도 아주 화형과 색감이 좋은 중투화를 피우는 개체로 오히려 또 중투화로부터 알려져 있죠. 그만큼 엽외와 꽃, 화의 양수 겸장의 난으로서 한때 수천만에 거래됐던 우리 황태자입니다. 자, 등재상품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쁘고 녹황의 색대비 좋은 전진 1촉. 자, 뿌리 두 가닥이지만 양호하고 자마 좋습니다. 우리 황태자 11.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좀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입니다. 자, 뿌리 건강한 두 가닥입니다. 긴 뿌리 한 가닥 이렇게 짧은 뿌리 한 가닥. 뿌리는 둘 다 병증 없이 상태가 좋습니다. 자마가 똑 떨어지게 잘 붙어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인기 중투화 황태자입니다. 엽외와 꽃이 일품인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종자성이 아주 좋은 금계산반 놓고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표차를 보니까 제가 21년도에 샀네요. 자, 금계산반 놓고가 한참 또 비싸고 인기가 많을 때 아주 제가 고가에 샀던 난초입니다. 자, 입장에 이렇게 아주 금계산반 놓고가 전면에 잘 들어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그때 꽤 비싸게 주고 샀던 그런 난초입니다. 자, 전진쪽 보세요.
바당바당한 후육의 중배부는 입변성의 금계산반 놓고가 선단에서 기부적으로 아주 멋지게 잘 들어와 있는 정말 좋은 종자 맞습니다. 길이 14에 0.6, 전지는 6.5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FM급으로 금계산반 놓고가 변방이 좋으면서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금계산반 넣고 전진 1촉에 1신화 개체, 전체 뿌리, 긴 뿌리와 또 이렇게 새하얀 뿌리 여러 가닥으로 좋습니다. 자, 아주 종자성이 좋은 금계산반 넣고 개체입니다. 네, 이번에 아주 멋진 종자를 소개 올립니다. 명명품 호피반네요. 자, 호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제가 지금 표차를 분실해서요. 자, 전체적으로 무광입니다. 무광에 이렇게 불규칙한 도와 함께 대절반 호피반이 잘 들어있으면서 단단한 후육의 엽성입니다. 자, 한 입장 벌브 상태고요. 자, 무엇보다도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 바당바당하니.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물 건너 난초가 아닌 우리 난초, 호피반. 자, 길이 15에 0.7이 나오는 아주 종자성이 좋은 개체입니다. 우수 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무명이면 더 좋죠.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촉의 한 입장, 벌브 상태. 자, 전체 뿌리 건강하고 여러 가닥으로 좋고요. 자, 자마도 땡그랗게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무늬가 무엇보다도 멋지게 잘 들어있는 황호피반입니다. 자, 호진, 자, 호진과 흡사합니다. 거의 뭐 호진으로 보이는데, 자, 아무튼 무명으로 일단 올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환엽 백중투 제왕입니다. 자, 전진 2촉 개체로서 모촉에도 이렇게 백산반호가 약하지만은 잘 들어있고요. 자, 전진에 와서 더욱더 산반호가 선명하고 좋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좋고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제왕입니다. 자, 길이 모촉 기준 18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은 제왕, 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 긴 뿌리에 이렇게 건강하고 네, 벌브도 탱글하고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전진 2촉의 제왕입니다. 자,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네. 역시 자, 백산반호가 잘 들어있는 네, 제왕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진주산지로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장단엽 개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배골이 깊고 나사지가 입장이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짝변에 보십시오. 나사지가 빠글빠글 아주 잘 들어있는 아주 우수종자. 네. 또 이 끝이 보면은 이렇게 축입에 이 서반이 들어있네요. 마치 흰 눈 쌓인 듯이 이 끝에도 슬며슬며 아주 작게 희끗희끗하니 네. 자, 축입에 서반이 들어있어요. 더욱더 매력적인 개체입니다. 자, 어떤 입장을 보더라도 이렇게 잔 나사지가 이렇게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 개체, 네, 나사지 장단엽 개체입니다. 자, 단단한 후육에 나사지가 빠글빠글 잘 들어있는 나사지 장단엽. 자, 네. 자, 짝변에 아주 좋습니다. 단단한 후육질 진청이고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자, 뿌리 아주 상태 좋고 나사지가 잘 들어있는 네, 나사지 장단엽 개체입니다. 아주 종자성이 좋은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입변 서반중투 전진 2초 개체입니다. 자, 먼저 모촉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서반중투로서 자, 이 끝에도 이렇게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단단한 후육의 엽성이고 전진쪽 보겠습니다. 자, 샛노랗게 아주 멋지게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 자, 색감이 아주 예쁘고 이 엽성이 좋습니다. 단단한 후육의 엽성으로. 자, 뿌리도 좋고요. 전진 기준 네, 9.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주 샛노랗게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생장점이 뭉툭하게 닫혀 있죠. 자, 지금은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진 2초, 네. 입변 서반중투 개체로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단단한 후육의 이 103반 로코 개체입니다. 자, 여기는 입장에 지금 옅하게 3반 호가 들어있고, 자, 이쪽도 약하게 3반 호가 이렇게 들어있죠. 자, 이쪽은 아주 더 강하게 103반 호가 들어있습니다. 103반 로코 종자예요. 자, 전진도 무지가 아니라 이 전진 신화도 이쪽에 약하지만은, 네, 자, 가장자리 이렇게 3반 호가 들어있습니다. 약간 실호로처럼 이렇게. 자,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단단한 후육의 협성에 103반 로코 개체. 전진 1초계 1신화 17.5에 0.9. 네. 자, 신화는 5cm 나오고 있습니다. 신화도 아예 무지가 아니라 다시 보여드릴까요? 자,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자, 약하지만 이렇게 실호로 가장자리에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1초계 1신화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합니다. 자, 103반 놓고 전진 1초계 1신화 개체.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전남 나주 산지로 1호라, 송옥 등을 명명 등록한 송길현 대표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중투복색화의 대명사 국민난초죠. 난초가 강건하고 번식이 또 쉽고 모아통으로도 아주 멋진 사진과 같은 꽃을 볼 수 있어서 초보 애란인들에게도 아주 멋진 꽃을 선사해 줄 수 있는 그런 태극선입니다. 자, 증대 상품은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 상태가 좋습니다. 길이 20에 0.8이 나오는 상자급입니다. 전진 2촉의 일신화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로 뿌리 건강하고 전반적인 배양 상태 아주 좋은 국민난초 태극선입니다.
자, 신화도 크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가격을 다시 재조정해서 재업로드해 보았습니다. 자, 늘 관심 주시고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